아, 오늘은 덕유산을 가고 있는데, 덕유산이 사실은 최종 목표고 오늘은 유성온천 가서 호캉스를 한번 하고 가려고요. 유성호텔이 2024년에 문을 닫는다고 그러는데 그러기 전에 한번 가서 수영도 해보고 아무튼 그럴 예정입니다. 오늘의 1차 목적지 대전에 왔습니다. 여기는 대전 유성호텔. 100년 가까이 된 호텔이죠. 아, 100년이 넘은 호텔이지. 내년에 닫는다고 그러는데 장사가 안 돼가지고. 아무튼 오늘 여기서 묵으면서 수영도 하고 호캉스를 즐길 예정입니다. 자, 들어가 봅시다. 참 오래된 것 같아요. 딱 보면. 로비가 고즈넉하네요. 팔만대장경이다. 고려대장경. 가자. 엘리베이터가 굉장히 조그마네. 굉장히 앤틱한 분위기의 호텔입니다. 100년 된 호텔. 자, 여기 616호에 머물게 되는데, 야, 진짜 이미 저희 들어와서 다시 찍는 건데요. 이게 지금 짐이 다 있죠? <laughs> 이미 다 들어와서 다시 찍는 건데 되게 호텔이 오래된 것 같지 않아요? 아, 오래됐죠? 오래됐는데, 오, 이런 되게 비싼 호텔 같아요. 딱 봐도. 옷장도 굉장히 오래된 옷장 같고, 슬리퍼 있고 옷걸이. 야, 이런 호텔에 한 번쯤 묵고 싶었는데. 화장실에 비데도 있고 이렇게 욕조도 있고 이렇게.
냉장고에는 저 스니커즈는 내가 아까 먹다 남은 거고, 바나나 우유, 초코파이. 근데 이번에는 뭐 view는 사실 보잘것없다고 그러는데, view는 공사장 view. <clears throat> 저녁 식사를 하러 나가고 있습니다. 아, 정말 옛날 호텔 같이 생겼어요. 2024년에 폐장 예정이라고 하는데 100여 년이 된 호텔입니다. 오늘 저녁은 좀 일찍 먹는데 지금 4시 조금 넘었거든요. 저녁인데 첫 끼예요. 오늘 태기네 조개집입니다. 자, 들어가 보시죠. 저기 조개전골 3인을 시켰는데 지금 3인 이렇게 나왔거든요. 11분이 걸리네요, 정확하게. 와, 이게 솥이 엄청 커요. 여기 보면은 솥도 크고 양도 엄청 많아요. 이게 57,000원이면 해자 같은데? 와, 오징어. 야경이 예쁜데? 자, 저녁을 먹고 왔습니다. 여기는 현재 유성호텔 야경입니다. 참 이 100년 묵은 호텔이 이렇게 없어진다니 아쉽네요. 이제 수영장을 가려고 나가고 있습니다. 2층에 있어요, 수영장은. 2층.
여기가 끊어져 있는데 여기는
그러니까 뺑 돌아가면서 5개
아, 여기 2층, 2층. 지금 수영장을 가고 있습니다. 오, 바닥이 지금 환공포증이 올 것 같은 바닥인데요. <laughs> 바닥 보세요. 뱀의 가죽 같기도 하고. 수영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사우나가 있고, 이쪽이 수영장인가? 어디가 수영장이지? 여기 수영장인가요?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락커.
이쪽 수영장이고 남자 라커로 들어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촬영은 그만해야겠네요. 수영을 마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아우, 힘들어.
수영이 은근히 운동이 많이 돼요. 다들 수영 열심히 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 수영을 거의 1시간 반 했더니 굉장히 힘든데 이럴 땐 바나나 우유죠. 이 호텔에서 바나나 우유를 공짜로 줘요. 와, 대박. 바나나 맛 우유구나. 바나나 우유가 아니라.